뭐 매운 아빠 여기 뭐 몇 개? 몇 개도 뭐 몇 개를 여기다 놓으라고 했다고 근데 모질이야.
모질했어? 14개씩. 한두 개에 14판.
이게 모질이야.
몇 판 모질해?
여기서
두 판 갖다가 하고 이거 심었다.
예.
모질.
모질에도 있으게 갖다 하나 더 줘. 이거 두 개를 하나 더 보태자. 이거.
나 계산상으로 이 계산기로 눌러본 게 이렇게 2800개 심어지니까 14판씩 놓으면 맞겠더라고. 근데
뭔 사진 찍는다고 그래.
계산을 잘못.
매원내마가 일을 겁나게 해요.
<laughs> 겁나게 해요?
네.
<laughs> 이건 매엄마 혼자 일 다 한 거예요. 나는 그냥 건달이요.
네.
왔다 갔다 사진이나 찍고.
아, 그리고 하지. 모실은 모실대로 댕기지. 방송해야지. 일을 겁나게 한단 게.
아, 맞아요.
여기는 그냥 알몽땡 다 심을까?
예, 거기는 그냥 몇 포기만 심어 놓으세요.
우리 앉아.
아이고, 아이고. 밟아서 깨네, 인자.
이거 더 잘한가 봐.
예.
조심해야겠다.
건달은 퇴장할게요.
네.
<laughs> 지금 옥수수 먹으면서 사진 찍고 있어요. <laughs> 두두룩 심고 잠깐 쉬는 거예요. <laughs> 옥수수 잡수면서 물도 드시고 할머니들이 허리도 좀 펴야죠. 오전에 심은 자리를 지금 물을 주고 있어요. 원래 분소스로 매달아 갖고 줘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우선 조로로 주고 있습니다. 급한 불은 꺼야 되니까. 그렇지 않으면 이게 다 시들어 버려요. 불을 빨리 안 주면. 그래서 급한 마음에 조로로 지금 주고 있어요. 분소스를 매달고 주면은 편한데 그거는 이게 하루에 설치 다 못해요. 그러다 보면은 한 모종은 이제 다 시들어 버리죠. 뽑아 놨으니까. 이제 막 심어서 수분 없는 데다가 지금 심어 놨는데 <laughs> 이거, 우선 이렇게 임시로 주고 있어요. 급한 불은 꺼야 되니까. <clears throat> 와, 오늘 못 다 심어서 내일 다시 심어야 돼. 내일 오전까지는 작업을 해야 끝나게 생겼네요. 저쪽 칸에 지금 심다가 시간 되어서 퇴근했어요.